와, 모처럼 온 가족이 모였어요. 즐거운 표정이네요. 잠깐, 설마 이 소중한 시간을 집에서 시간만 때우시는 건 아니죠? 핵심은 공유하는 체험. SotoLAB은 가족여가의 행동 패턴과 Jeju도 여행 빅데이터를 활용해 최상의 추억거리를 연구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탄생! blockchain 감귤나무 분양 서비스 Jeju 감귤나무. Jeju 감귤나무는 가족들이 Jeju도의 나무를 분양받아 함께 감귤을 키우는 서비스예요. 평일엔 함께 재배일지 쓰고 주말에는 온 가족이 Jeju도로 가서 감귤나무를 직접 키워보세요. Jeju 감귤나무를 통해 관리되는 나무들은 믿을 수 있죠. 앱 내 blockchain이 위변조를 막고 투명성을 지켜주니까요. 그렇게 무럭무럭 자란 감귤을 함께 수확하고 함께 먹고 소중한 지인이나 친척들에게도 선물해보세요. 남은 감귤은 앱장터에서 판매할 수도 있어요. 어때요? 한 그루의 감귤나무로 얻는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추억. 국내 최초 blockchain 감귤나무 분양 서비스 SotoLAB Jeju 감귤나무. 지금 분양 신청하면 분양가의 0.5%를 감귤 토큰으로 돌려받는다는 사실.